안녕하세요, 정이사입니다. 감정가가 2억인데 감정가를 다 넘겼어요. 넘겼는데 두 번이 다 미납이 됐어요. 한 번 낙찰받고 미납, 또 두 번째 또 낙찰받고 미납. 낙찰받고 왜 미납이 왜 두 번씩이나 됐는지 그 이유를 제가 해결하려고 왔습니다. 이쪽은 이렇게 도로로 돼 있는데 이쪽은 남의 땅이에요. 임야가 남의 땅에서 건축 행위가 안 나와요. 일반적으로 경매 이제 초짜 아니면 좀 아시는 분들이 이쪽이 도로로 생각하고 이거는 이제 낙찰을 받아가지고 미납이 두 번 되는데 건축 행위 자체가 안 됩니다. 안 나요. 그거는 관할 제주도 건축가에다 전화를 통화해 보시면 누구나 알 수 있는 거예요. 채권자한테 일단 미납이 가가지고 제가 위에 지적도를 위에 올리고 미납의 이유를 궁금하신 분 되게 많을 거예요. 제주도 건축가하고 통화를 제가 한 건 아니고 학원생이 통화를 했습니다. 그 통화 내역서도 위에 올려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?
네, 건축가입니다.
네네.
이거 도면 보니까 이게 배치도에는 그 도로 경계선이라고 나와 있더라고요.
네.
실제는 지금 지번은 291-15번지 임야 대지 경계선인데 이게 배치도에는 도로 경계선이라고 나왔는데 뭐 따로 도로 지정된 내역은 따로 없거든요.
네. 네. 네.
네, 만약에 이거를 지금 이제 현행법상에 어쨌든 이걸 새로 신축이든 증축을 하려면 이 앞부분에 대해서는 현황 사용되고 있다면 이제 도로 지정은 신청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네. 도로 뭘 신청하라고요?
지정이요.
도로 지정으로 신청, 이게 근데 사유지면 이 조금 있는 이 짜투리 땅 있는 부분이 사유지면 이거를 따로 도로 지정으로 신청을 하면 도로로 낼 수가 있어요?
도로 지정. 예. 네. 네. 일단은 도로로 낸다는 것보다는 여기 소유주의 동의를 받아서 이 사용할 부분에 대해서 이제 그 지금 현황 어쨌든 이게 도로로 사용이 되고 있는 부분이잖아요.
네. 네.
예, 이거를 이제 측량 성과도랑 도로 지정 신청 그리고 이 소유주의 동의를 받아서 <clears throat> 허가 접수할 때 이제 지정 신청을 같이 하는 거거든요.
네. 소유주가 동의를 안 하면은 못 하는 거예요?
네, 지금 현행은 도로 지정할 때는 이제 그 소유주의 동의를 받을 수 있는 사안에서는 받아야 되고요.
네. 네.
뭐 이 소유주가 뭐 사망을 했거나 외국에 이렇게 있을 때는 이게 그 동의 없이 이제 그 도청 심의를 통해서는 가능은 한데 이게 지금 사유지라서 조회를 해보니까 개인 명의가 있더라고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이 부분은 동의를 받으셔야 되는 사안으로 보여요.
아, 애매하네.
네.
그죠.
네.
근데 이게 옛날부터 그냥 쭉 계속 도로로 이렇게 사용되어 왔었던 것 같은데.
음, 네. 그렇게 보이긴 한데, 예.
그렇죠. 근데 이거 그러면 당시 2009년도에 이걸 어떻게 지었죠?
그니까요. 저도 좀 의아하긴 한데, 이게 도로 경계선이라고 한 게 저도 좀 이해가 안 돼요. 291-15번지이면은 그 원래 291-1번지 대지에서 분할된 것도 한 96년이더라고요.
아, 291의 1번지 대지에서 지금 분할된 거예요?
근데 예,
이게?
네, 분할된 임야인데 분할되고 그게 96년이고 이 지금 본건물 사용 승인 난 거는 2009년?
네. 네.
2000년도 초반에 이제 건축허가 받아서 이렇게 된 건데 당대 이제 뭐 도로로 이렇게 도로 경계선이라고 됐는데 정확한 거는 제가 예, 그 부분은 어떻게 처리를 됐는지는 모르겠어요.
네. 그 어찌됐든 이거는 지금 그 뭐 신축이나 증축 자체가 아예 안 된다는 거네요. 현재 상황에서는.
예, 현재 상황에서는 안 될 걸로 보여요.
소유자의 동의가 있는 도로 지정을 통해서만 가능하다.
네,
원칙적으로는 그런 거고 이걸 2009년도에 어떻게 지었는지는 알 수 없다.
네, 네.
이거 뭐 설계 사무실 이런 데다 물어봐야 되나? 여기 설계했던 이런 쪽에?
글쎄요. 뭐 수소문 해봐서 당시 설계를 한 사람한테는 뭐 물어보면은 어떻게 됐는지는 경유는 알 수는 있겠지만 저희 제가 알 수 있는 <laughs> 방법은 지금 그 당시 그냥 배치도랑 허가 도면 요거뿐이어가지고
네. 알겠어. 좀 명확한 답이 안 나오네.
네,
네, 일단은 잘 알겠습니다.
네.
네.
꼭 현장에서 권리 분석을 정확히 하고 지적도 하나만 보시면 길이 이렇게 붙어 있는지 알아요. 지적도에 거기에 번지수까지 다 떼어가지고 꼭 확인을 하시면은 이런 불상사가 절대 없습니다. 두 번 미납 정이사가 바로 해결해드리겠습니다. 명품 공경매 정이사였습니다.